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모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저 소닉 PD입니다.
아, 지금 환절기 때문에 아주 몸이 힘듭니다.
그렇죠? 뭐 감기 기운이니 뭐니 뭐 이렇게 막, 네,
그래서 제가 뭐 아주 한꺼번에 와가지고 며칠 전에 방송 뭐 보신 분 중에서 지적하셨는데 뭐 피곤한 거 아니냐, 힘든 거 아니냐. 예, 맞습니다.
기운이 없어 보인다.
지금 요즘 환절기가 이제 되면서 날짜도 10월 1일부터 계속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자, 그런 와중에 기운을 나게 할 게 도착이 했어요.
예.
바로 항공 점퍼가 왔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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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시죠.
이거 언박싱을 해야 돼요.
빨리. 예.
그럴까요?
궁금합니다. 어떤 디자인인지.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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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도 궁금합니다.
예. 조심 조심 빨리 빨리. 오.
야, 가격만 해도 21만 9천 원인데, 야, 이걸 거의 뭐 10만 원대 파니까
한번 체격이 좋으신 우리 피디님 한번 입어보시죠.
제가 한번 입어볼까요?
예, 저보다는 피디님 입어야 이게 좀 우람해 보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오, 질이 좋아요.
이거 무슨 군영 전투 잠바 딱 그 색깔이네요.
오, 좋은데? 야, 이 항공 점퍼는 약간 좀 자기 사이즈보다 조금 크게 입어야 멋있더라고요. 딱 맞춰 입는 것보다 약간 좀 한 치수 더 크게.
그러면 이제 속에다가 뭐 여러 가지 옷을 좀 껴입어도,
네. 그렇죠. 뭐 니트라든지 이제 추워지니까 스웨터라든지.
껴입어야 되겠네요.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
네.
괜찮은데요? 네, 여기 지퍼. 똑딱이? 똑딱이 딱. 오, 카키색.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펼쳐보시죠.
네.
예, 펼쳐.
어떻습니까? 괜찮은데요? 이게 저 싸구려 메이커가 아니고 TNGT에서 나오는 거라 가격대도 있고 품질이 그만큼 보증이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저는 뭐 안에 뭐 여러 가지를 좀 껴입을 수 있는 거, 예, 많이 겹쳐서 입을 수 있다는 게 좋네요.
좋다. 예. 그러니까요. 어떻습니까? 괜찮죠?
예, 풍족해 보이네요.
스타일 괜찮아요.
예, 넓게 넓게 보이고.
예. 따로 여기다가 패치를 이렇게 구매해서, 예, 여기다도 붙이고 여기다도 가슴팍에도 붙이고 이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지금 가격이 21만 9천 원이에요.
네.
근데 저희 슈퍼소닉 특가로 10만 원대에 팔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지금 밑에 쇼핑 찬스 지금 누르시면 바로 나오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고 아니신 분들은 그냥 지나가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예, 예, 별거 아닙니다. 예, 아무튼 이 질이 좋습니다. TNGT 메이커예요, 메이커.
TNGT, TNGT.
좋습니다.
네.
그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지금 이 천궁2로 대한민국 글로벌 위상이 상당히 올라갔다. 이런 평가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해요.
방산 수출품이 이제 뭐 전통적으로 전투기, 전차, 자주포, 뭐 함정 딱 이 정도로 국한될 줄 알았는데 우리가 이제 지대공 미사일까지 이렇게 본격적으로 수출한다는 거는 상당히 또 대단한 성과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패트리어트 이 미사일보다 가격도 거의 뭐 3분의 1 수준 아닙니까?
가격뿐만 아니라 조달 그 속도, 그다음에 이제 배치 운영도 그렇고 이게 서방제 어떤 우리 대한민국 서방측 기술과 어떤 구소련 러시아 기술을 이제 합해져서 어떤 운영에 있어서 상당히 좀 유연성을 제공하고 있죠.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이라크, 러시아제, 구소련 러시아제 지대공 미사일을 그 옛날에 애용하던 이라크가 물론 이제 다 이렇게 바뀌었지만은 20년 전에 다 바뀌어버렸지만 체제가 바뀌었지만은 드디어 이제 우리 그 천궁2를 사겠다, 급하게 조달하겠다고 이제 우리한테 연락이 와서 계약까지 이제 이루어졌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결과적으로는 중동의 시장이 좀 더 이렇게 넓혀지는, 예, 대상국이 이 그들 그 중동 국가들, 이슬람 국가들은 이제 뭐 서방 측 정책을 뭐 취하거나 여러 가지 친해도 그 이스라엘제는 살 수 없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네. 넓어졌다. 네. 네.
이스라엘제는.
살 수가 없죠. 예.
예, 이스라엘제 무기를 살 수 없고, 그렇다고 이제 구소련 러시아제 무기도 이제 지금 자기들이 전쟁을 이제 하면서 뭐 어디 수출할 수 있는 여유가 없고 다 자기들 쓰는 거니까 우크라이나 공격하면서.
예. 네. 네네.
그다음에 중국제 역시 어느 순간부터 이 무기 수출이 좀 제동이 걸린 게 자기들의 어떤 뭐 양안 그 사태를 대비한다, 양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기 비축을 이제 막 많이 하다 보니까 내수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틈새가 이제 생기면서 드디어 이제 우리한테 기회가 이제 오기 시작하는 거죠.
음. 예. 음.
그리고 또 서유럽제가 또 제품이 있다고 하는데 워낙 거기는 뭐 물건 만드는 속도가 느리고 상당히 뭐 이렇게 좀 장인 정신을 발휘한다고 해서 속도가 좀 하여튼 뭐 만들어내는 게 이렇게 좀 조달 속도가 느려요.
네네. 음. 네.
그리고 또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또 서유럽제 미사일들이 하나같이 비싸고 싼 것들이 없고, 그래서 이제 그러한 틈새가 이제 확실하게 이번에 이제 일어나다 보니까 2022년 뭐 이후에 그래서 우리한테 이제 기회가 왔고 앞으로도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많다.
네네. 음. 네.
특히 뭐 천궁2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천궁3가 이제 완성되면 천궁 3, 예, 3가 완성되면 그것뿐만 아니라 엘샘도 있고, 그래서 줄줄이 이제 우리가 다양한 그 지대공 미사일 이제 제품을 가지고 2030년대 상당히 좀 호황을 누리지 않을까.
음. 네. 예. 음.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출발점이 너무 뭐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예.
사실상 이 대한민국, 이 한국산 미사일이 그동안 이 국제 무대에서 조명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뭐 대전차 미사일 현궁이 이제 한 2015, 16년부터 이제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 해당되는 것도 중동 지역에 이제 저 남쪽 중동 그 사우디 반도 밑에서 이제 예멘, 후티 반군 예멘 그 상대로 이제 뭐 전쟁이 이제 이렇게 진행되다 보니까 거기 수요가 있었는데 이 도입국들이 이제 좀 이렇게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공개하지 마라.
네. 후티반군. 예. 네.
그래서 아주 뭐 대대적으로 선전을 이제 하지는 못했었죠. 근데 최근에는 이렇게 이제 뭐 우크라이나 전쟁 그걸로 인해서 이제 이렇게 뭐 공개가 되는 사례가 많은 거죠.
음. 네.
우리 무기 수출도. 네.
네네. 그리고 또 최근에 국군의 날 공개된 이 현무 5 거의 뭐 핵폭탄급 위력을 가진, 당연히 핵 정도의 위력은 아니지만 그만큼 재래식 미사일의 위력이 그 정도 버금가게 강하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들이 지금 다 완성이 된다면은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돈, 그다음에 그 예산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부대 편성, 편제, 그다음에 생산 배치, 그다음에 뭐 부대 위치 그런 것들을 다 감안하면은 지금 뭐 이렇게 당장 뭐 이렇게 공개됐다고 해서 뭐 호들갑을 떨 게 아니라 앞으로 이거를 이제 어떤 정부가 이제 바뀌면서 지속적으로 이걸 가져갈 수 있느냐, 어떤 정부의 성격 상관없이 이런 어떤 주변국이나 북한 겸해서 양쪽 다 겸해서 운영할 수 있는 이런 뭐 우리 한국의 전략급 미사일들에 대한 거를 이제 얼만큼 가져갈 수 있느냐, 30년대, 2030년대 그게 더 좀 걱정이 되지, 뭐 당장 그게 뭐 옆으로 가재걸음을 걸었네, 개걸음을 걸었네, 그건 뭐 안중에도 없습니다.
음. 예, 예. 음. 네. 음. 예. 음.
솔직히 그거는 기술적인 건 뭐 알아서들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실제 이러한 미사일들을 차곡차곡 제대로 생산 배치를 해서 얼만큼 깔아놓느냐, 그다음에 뭐 탄두의 위력도 뭐 물론 이제 뭐 핵폭탄급이라 해서 뭐 이것을 막을 수 없는 위력을 이제 갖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어떤 그 논리상 어떤 그 성능 스펙상으로는 이제 그게 맞는데 과연 얼마만큼 규모 수량을 가지고 이거 배치를 할 건지, 그래서 그게 더 중요하다고 좀 관심사가 거기가 있지.
예. 네네. 음. 네. 네. 네네. 음. 음. 아, 그렇죠.
이게 뭐 주변국용인데 뭐 그게 북한용이 아닌데 뭐 이런 얘기는 좀 지엽적인 얘기고, 어차피 탄도탄이라는 게 지금 1000km 정도 이상 되면은 당연히 주변국 다 견제할 수 있는 거고.
뭐 수출을 얼마나 하느냐, 뭐. 네. 그렇죠. 1000km 정도면 뭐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까지도 견제할 수 있는 정도 아닙니까?
예. 이제 뭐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의 적당한 위치, 원주 뭐 전략사령부라든지 원주에서 이렇게 캠퍼스를 돌려보면은 저 끝에 북한의 끝에 1000km 될 수 있고 이쪽도 중국도 넘어갈 수 있고, 이미 어차피 그 탄도탄은 뭐 1000km 이상 뭐 지금 보유를 계속 하기 시작하면은 다 어떤 미사일이 나중에 나오는 미사일 다 전부 다 중국 견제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그 중국의 저 너머 소위 그 지휘시설 그 깊숙이 있는 그까지 생각하면 이제 이게 또 특화되었다고 이제 얘기들을 이제 하시는데, 일단 뭐 생산 얼마큼 할 건지, 그게 이제 공개가 될 수 있는 건지, 그렇게 해서 주변국을 진짜 견제할 수 있는 어떤 위력을 갖출 수 있는지 그걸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방향을 좀 틀어서. 그러니까요. 음. 네. 네. 음. 네네. 음. 그렇죠. 예. 예. 음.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예, 네.
이게 사거리가 거의 뭐 1500km에서 3500km까지 이게 늘릴 수가 있다고 하는데,
뭐 더 이상 뭐 그 이상 늘리려면은 뭐 충분히 또 연구 개발해서 더 이상이 아닌 그 이상으로 잘 갈 수 있겠죠.
예, 이렇게 보면은 이 대한민국 이 K방산이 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강점은 역시나 이 가성비, 가격 경쟁력인데요.
네.
예. 사실상 이 무기 수출이라는 게 이 기업이 해외 제품을 단순하게 세일즈하는 것 이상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업체뿐만이 아니라 군 수뇌부, 정부까지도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서서 세일즈를 하지 않습니까?
네, 같이 해야죠. 예.
예. 근데 이게 그렇게 반드시 필요한 겁니까? 군이나 어떤 정부의 어떤 개입이?
정부 대 정부 접촉은 다 이제 국방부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럴 때 얘기를 꺼내서 관심을 가져달라고 하면은 진짜 관심을 가져주죠, 더.
네. 아, 그렇게 관심을 가져줘 하면은
예. 국방 외교상의 어떤 그런 관심을 더 갖는 것도 생기죠. 예. 그래서 당연히 얘기를 이제 하는 거고 그것들이 다 이제 성사되고 이루어지고 수출 계약이 되면은 당연히 이제 국방부, 우리 행정부 공무원들이 이제 숟가락을 얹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네. 네. 아, 숟가락을 얹어.
예. 그래서 뭐 그거는 뭐 굳이 뭐 부정적인 것보다는 당연히 좀 세일즈를 같이 해줘야만 그것도 뭐 공군, 해군, 육군 참모총장들이 해외 뭐 순방할 때 어떤 서로 그 참모총장들 간에 뭐 만날 때 해외에서 그럴 때 당연히 이제 세일즈를 해줘야만 또 생산량에 있어서 우리 또 우리 국군도 이제 보유하는 양과 또 어떤 연계가 돼가지고 어떤 가성비, 어떤 가격, 획득 가격이 좀 더 내려간다든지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 예.
네.
그래서 이 매년 무기와 이 방산업체에 관한 통계를 작성하는 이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서 올해 통계표가 나왔는데요. 올해 3월 발표한 국제 무기 무역에 대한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야, 이거 참 1위가 여전히 미국이고요.
네.
2위는 프랑스, 3위 러시아, 4위 차이나, 5위 독일, 6위 이탈리아, 7위 유나이티드 킹덤 영국이고요.
네. 네. 네.
8위가 스페인, 9위가 이스라엘, 바로 10위가 대한민국이 차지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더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게 이제 금액상으로도 서로 이제 이렇게 집계를 하면 순위가 그런데 우리가 이제 워낙 품종, 품목이 다종다양하다 보니까 육해공 무기, 해병대 무기 포함해서 골고루 뭐 미사일 이제 앞으로 더 나가서 드론도 이제 그렇게 하겠지만은 그 품목 품종이 다양해지다 보면은 수출 액수, 그다음에 또 뭐 대상국 이게 더 늘어나서 충분히 유럽에 한두 나라 정도는 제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거는 뭐 당연히 단순한 국뽕 스타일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 뭐 영국, 프랑스, 지금 말씀하신 뭐 스페인이라든지 이태리 그들을 이제 자세히 보면은 이제 주로 이제 차지하는 부분이 항공 분야, 헬기라든지 수송기에서 지금 아직도 큰 비중이 차지하는데 나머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지상 장비라든지 이렇게 들어가면은 또 우리한테 좀 밀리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경쟁 관계가 계속 지속적으로 앞으로 향후 10년 이상 지나다 보면은 우리가 당연히 앞설 수 있고 순번이 뭐 4위까지는 아니더라도 5위까지는 뭐 충분히 단숨에 올라가지 않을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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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네. 5위까지는. 아, 5위까지면 현재 1위 미국, 2위 프랑스, 3위 러시아, 4위 차이나, 5위 독일인데 여기서 그럼 독일을 누르고 올라갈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예. 충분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왜냐면 KF-21도 있고 잠수함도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했고 실전 배치 또 수출품으로 또 이제 개량해서 나갈 거고 그다음에 함정들도 이제 앞으로는 지금은 뭐 이렇게 딱히 뭐 동남아 시장 말고는 뭐 이렇게 나머지 시장에 진출한 게 딱히 큰 건 없는데 그 사이에 이제 뭐 KDDX라든지 어떤 그 디자인들 새로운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이제 수출품으로 이제 또 이제 개조 개발되고 하다 보면은 2030년대는 충분히 다 진입을 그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럼, 네. 그러니까요. 예. 네. 어. 음.
그러니까 지금은 좀 아쉬운 면이 뭐 여러 가지 있는데 2030, 뭐 30년, 31, 32 요 초반을 또 지나면서 이러한 새로운 신형 장비들이 완전 자리 잡기 시작하고, 그다음에 처음에 아까 앞에 말씀하신 천궁 시리즈도 뭐 3형이 나오고 3가 그다음에 LSM2도 있고, 이제 그때 가서는 이제 나오는 게 모습을 비치는 게, 그다음에 KTSSM도 이제 2가 또 그때는 실전 배치가 어느 정도 돼 있을 거고, 그래서 시간이 결국 이제 해결해 줄 것이다.
어. 네네. 음. 음. 네. 그렇죠. 예. 네. 음.
지금의 현재 개량년들을 이제 준비되고 있고 이제 열심히 연구 개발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실제 어떤 판매 할 수 있는 물건으로서 나오는 거는 이제 2030, 31 이렇게 그 사이에 2030년대 초반에는 진입을 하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판매가 되면서 이제 어떤 계약이 되면서 어떤 전체적인 액수, 품목, 품종들이 다양해지면서 된다 이거죠.
네. 음. 예예. 네네. 네. 음.
저는 전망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사실상 뭐 폴란드에 수출한 뭐 K2 전차 그리고 K9 자주포, FA50까지 이런 것들이 지금 뭐 거의 뭐 주역처럼 보이곤 있는데 사실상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 대한민국의 이 유도 미사일 이 분야가 또 상당해요.
상당 부분 이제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예, 예,
합류를. 왜냐면 이제 FA50 개량형이라든지 KF-11이 또 있지만은 어떤 그 제대로 된 체계 종합 플랫폼도 있지만은 이 미사일도 지금 종류가 그동안 없었던 게 수출 시장에서 내놓을 수 있는 게 없었던 게 다종 다양해지니까.
네, 음, 네, 맞아요.
예, 작은 미사일부터 큰 미사일까지 골고루.
예,
그다음에 그 시점에 가면 또 장공지라고 이제 또 나타날 거고 하다 보면 지금보다는 이제 상당히 한 30% 이상, 40% 이상 좀 다양해지는 거, 더 그러니까 늘어나는 거죠.
음, 음, 어, 3, 40% 이상 확대가 된다.
네, 더 추가되는 효과를 이제 발휘할 겁니다.
예. 자, 그럼 이 천궁2가 이라크에 수출이 되고 있는데, 물론 지금 한화와 이 LIG 넥스원에 약간 불협화음이 있긴 있습니다. 이것도 빨리 해결이 되겠죠?
해결을 하겠죠.
아, 할 겁니다.
예, 대외적으로 다 이제 뭐 이렇게 다 밝혀진 사실이기 때문에 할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내버두지를 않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또 중동에 또 효과가 큰 수출을 하게 됐는데, 자꾸 이렇게 부딪히면 안 돼요.
예. 양 업체가 좀 협조를 좀 서로 잘해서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도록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그런데 이 천궁2야말로 명중률이 거의 100%다, 100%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맞습니까?
맞겠죠. 예.
<laughs>
쏴보면은 알겠지만은 맞을 겁니다. 100%. 예.
이렇게 되면 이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도 이 요격이 가능합니까?
천궁3가 또 그래서 준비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좀 더, 예, 북한에 또 개량되는 미사일들을 또 잡기 위해서 천궁3도 지금 준비가 되고 있고, 천궁2는 이제 기존에 그냥 탄도탄, 그러니까 일반적인 탄도탄을 막는다고 이렇게 넓게 보셔야 되고, 천궁3가 좀 더 교정거리도 늘어나고 뭐 고도라든지 정밀도도 이제 뭐 더 멀리 더 멀리 갔을 때 정밀도도 늘어나고 약간 향상되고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천궁3가 개발 계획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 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예, 북한의 또 개량에 대비해서 예.
그래서 천궁3가 예. 어. 네네. 음. 네. 예. 어. 사실 이 미사일 기술 이것이 러시아 덕분에 불곰 사업으로 시작해서 우리가 그 기술을 받아가지고 뭔가 우리 대한민국식으로 개발을 할 수가 있었어요.
네, 아주 잘했죠. 예, 차근차근 잘해왔죠.
응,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20년 전에 2004년도에 그게 대외적으로 이제 공표가 되기 시작했죠. 여러 가지 뭐 이제 행사 때 이 천궁 1이죠, 그 당시에는.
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빨리 진입을 할 수 있다. 없던 기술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대탄도탄 요격 능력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제 거기에 추가된 기술이 이제 있었고 그래서 천궁2가 나온 거고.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천궁 1에 대해서는 얘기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건 이제 항공기 요격 어떤 체계 미사일로서 기반을 잘 다져놓고 잘 배치가 됐고 2014년도부터 지금은 이제 천궁2는 본격적으로 양산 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라크에서 우리 또 우리 군에서 지금 배치되고 있는 거를 또 좀 먼저 주문 빼서 주문한대 그냥 뭐 그런 얘기도 들리기도 하고 예, 폴란드 사례 비슷한데 그래서 이게 항상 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신형무장 우리 국산무장 K방산 제품들이 다 좋은데 이 공개가 되는 게 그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더 돈을 빨리 예산 투입을 해서 대량 배치를 빨리 좀 하자.
그러니까요. 네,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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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네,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현무 5 뭐 이렇게 어떤 차량 두 개가 보여줬지만은 거기서 끝내지 말고 좀 더 빨리 달려서 많은 그 양을 좀 골고루 깔아놓을 수 있어야만 보복 수단이죠.
네, 어, 음, 네네.
반면에 이제 방어 수단인 천궁 시리즈 2하고 3, 뭐 LSM 1, 2가 이제 전부 다 깔려야만, 물론 거기다 또 LAMD도 깔려야 되고, 그래야만 우리가 이스라엘 현재 지금 일어나는 그런 어떤 방어 능력 그걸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어,
근데 현재는 지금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불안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이제 막 배치를 우리는 이제 깔아놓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시간 싸움, 돈 싸움.
네, 예,
그래서 그게 더 이제 관심이 가는 게 돈을 어느 정도 배정을 집중을 올인을 할 건지, 그리고 생산 속도는 어느 정도 되는지.
음, 네, 음,
그래서 수출에 대한 뭐 이라크 이제 그 얘기를 이제 LIG 넥스원하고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얘기하셨지만은 수출도 중요하지만은 또 내수 배치하는 것도 빨리 해서 우리 생명, 어떤 우리 안전을 이제 담보할 수 있는 이제 그것도 속도를 좀 내야 되지 않을까.
네, 네네.
예.
어. 자, 그리고 이 세계에서 권위가 꽤 있는 이 군사정보 영감이 있죠. 바로 제인스 영감.
네.
예. 여기서는 한국의 빅4 방산 기업들이 2032년에는 주력 수출 품목으로 세계 시장률 점유율 거의 1, 2위를 다투게 될 것이다.
아, 정말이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이요?
예.
1, 2위?
예.
뭐 4위, 5위가 아니라, 이거 대단하네요.
네네.
전망이.
어, 그러니까요.
예. 상당히 우리가 이제 무섭다는 얘기네, 그들한테는. 예. 하긴 뭐 유럽 쪽에 방산 그 회사들이 뭐 기술력이 있어도 그거 가지고 제대로 지금 시간과 뭐 이렇게 시간 속도를 낼 수 있는 것, 생산력이라든지 그게 지금 옛날 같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무서울 겁니다.
음. 네.
우리는 한번 하면 또 그냥 급속히 또 생산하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도 뭐 아무런 잡지가 아니고 제인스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래도 뭐 믿을만 하지 않을까요?
네. 네. 그 참고로 우리 그 김대영 씨가 제인스 예.
아, 맞습니다. 대한민국 저기 한국 특파원으로 지금 있죠.
특파원인가요? 톡파원인가요? <laughs> 특파원이죠.
특파원입니다. <laughs> 예, 한국지사 특파원.
<laughs> 네, 예, 예.
예. 아, 그리고 이참에 또 저희가 또 반가운 소식을 하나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김대영 군사평론가 저희 품을 떠난 지 거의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3년? 3년? 근데 이제 다시 돌아오죠. 예.
다시 컴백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예, 아이고.
아, 그 제가 요청을 드렸잖아요. 좀 빨리 좀 이게 혼자는, 예, 혼자 너무 외롭다.
아, 함께하자. <laughs> 외롭다.
예, 예, 예.
외로우셔가지고.
그래서 빨리 빨리 복귀시켜라 얘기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안 대표님과 더불어 김대영 군사평론가까지 합류한 SUPERSONIC TV 거의 뭐 막강해지겠어요.
아, 막강 해줘야죠. 네, 예.
예, 그래서 다양한 정보들 이렇게 또 안 대표님의 매력이 있고 또 김대영 군사평론가의 매력이 있으니까 두 개 다 골라 맛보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뭐 말 그대로 이렇게 뭐 나이가 좀 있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또 젊은 사람도 와서 젊은 사람도 있어야 되죠.
<laughs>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예.
또 중간에 또 사이드 보시지만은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가야죠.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아마 10월 한 넷째 주 정도부터 확실하게 투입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잘 됐습니다. 아, 예.
예. 아유, 김평님. 제가 김평님, 김평님 하거든요.
네. 네, 예.
예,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예.
네.
<laughs> 아, 제가 또 전화를 드렸더니 너무 기뻐하시면서, 아, 왜 이제 전화했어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자기의 고향이라고, 슈퍼소닉 티비가 최초의 유튜브 출연한, 예, 채널 아닙니까?
아, 고향 맞죠? 예, 고향 맞죠. 맞아요. 예. 아니, 그리고 저도 사실 우리 김대영 씨 덕분에, 예.
예. 예, 또, 예.
그 옛날 얘기지만은 그때 이제 인수인계를 또 제가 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오는 게 맞죠.
아유, 그럼요.
예, 네.
드디어 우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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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환영의 댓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방산,
오늘 방산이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수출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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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방산 이게 붙었어요.
아, 당연히 붙으면 좋죠, 뭐.
방산. 예, 예, 예.
예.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대한민국의 이 K방산이 글로벌 위상이 그 정도로 막강해지고 있다.
쫙 올라오겠죠.
예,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살짝만, 예, 깊이 안 들어가고 살짝만 여러분께 방송해 드렸습니다.
쫙. 그리고 항공점포도 또 소개를 해요.
네네. 아야, TNGT의 이 항공점포 진짜 좋습니다. 제가 이 잘릴 텐데 딱 보시면은 옆에도 보시고 예.
예. 예. 아, 넓어.
예, 좋아요.
커. 예, 큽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예. 이거 밑에 더보기 쇼핑란에 보면은 바로 떠 있으니까요. 가격이 거의 뭐 20만 원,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이 가격표 보시면은 21만 9천 원짜리가 10만 원대에 팔고 있습니다. 예, 특가니까요.
안 비싼 거예요. 안 비싼 거예요.
저희 슈퍼소닉 특가입니다.
예. 예.
예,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요. 저 같으면 당장 삽니다, 이거.
이게 지금 모자가 옷이기 때문에 이게 또 그 비례해서 안 비싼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이 KF21 모자에 이 정도 되는 품질 진짜 끝내주는 메이커 TNGT 이 항공점퍼까지 딱 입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방송하고요. 저희가 다음에는 좀 더 깊이 있는 방송, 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PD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